자, SJM홀딩스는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자, SJM홀딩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추세를 보면은 내려가던 하방 수렴이 진행 중인 과정에서 어, 돌파 이후 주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관심 가질 영역이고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큰 파동을 만들어낸 이후 지금 변곡의 흐름이 없었지만 금일 단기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어, 매수세와 매도세가 어, 힘겨루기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현 구간에서 마감한다는 가정하에 변곡의 캔들 시가 부근인 삼천육백구십 원 정도 라인이 손절 라인이 되겠고, 시나리오를 잡았을 때 이탈 전까지 이 안에서 모아가는 매매 시나리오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종가상 변곡의 흐름이 확실하게 성공하는지 여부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만약 실패해서 또다시 내려가는 이 추세가 되겠죠. 그러면 이 추세에서 전환되는 흐름이 없다면 어, 떨어지는 칼날에서는 굳이 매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관망하고 계시다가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변곡이 어디서 나오는지 체크 이후 손절 라인 잡고 매수 영역 잡아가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심 가질 주가의 위치는 맞으니까 어, 타점만 잘 공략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다시 매수권에 어, 접어든 모습인데, 일단 단기적으로 매물을 쌓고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바로 치고 올리는 급등 추세가 어, 나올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 우선 특정 가격 구간에서 기간 수렴이 나오다가 어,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캔들의 연출이 나올 가능성이 따르겠습니다. 자, 따라서 현재 매수 영역이긴 하나 기간적인 투자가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고, 일단 일 차적으로 한 사천 원대 구간 영역에서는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일부 매도의 시선을 가질 수 있는 가격 라인 체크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는 어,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고 있네요.
자, 이브이첨단소재는 몇 번씩 종목분석 해드린 종목이죠. 자, 구월 이십칠일경 당시 앞전에 기준봉이 세워지고, 어, 조정 과정에서 변곡이 안 잡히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 타산점이 천구백칠십 원 아래로 분할 매수 영역을 가져가는 게 좋겠다. 기준봉의 시가 천칠백 원 구간이 손절 라인이기 때문에, 어, 비중 조절에 포커스를 둬야 된다. 이렇게 언급드렸는데 현재 재차 상승이 나오면서, 어, 파동을 그려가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변곡이 잡혔기 때문에 직전 손절 라인이, 어, 천칠백 원 구간이었다면은 이제는 변곡 잡았던 캔들을 중심으로, 어, 천팔백칠십 원 정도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결국 이 가격 라인을 돌파하기 전까지, 어, 수렴의 과정이 진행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시간 투자가 나올 수 있으니, 어, 손절가 부근에서 평단을 맞추며 모아가는, 어, 시나리오로 종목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어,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수렴 상단 구간에서 저항받으며, 어, 피로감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돌파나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안에서 주가 흐름을, 어, 보일 가능성이 크게 따르는 만큼 현재 매수보다는 매도의 시선으로 봐야 되고, 다시 수렴 하단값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게 현 위치상 가장 알맞는 매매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자, 뭐 비중 조절만 신경 쓴다면은, 어, 현 위치도 충분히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고, 추후 수렴에 돌파가 나오고 나서, 어, 접근한다면은 시간 단축시킬 수 있으니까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멕아이씨에스도 예전에, 어, 분석 영상 올렸던 종목이죠. 자, 멕아이씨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멕아이씨에스는 어떤가요? 단기적인 흐름은 전환되면서 직전 언덕에서 지지받아주며 탄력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만 차트를 조금 크게 봤을 때는 장기 하락 박스에 갇혀있는 흐름이다 보니까 탄력을 이어가더라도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에서 저항 맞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따라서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매도 포인트 반드시 체크하시면 되고, 장기 추세 돌파의 캔들이나 어떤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저항 맞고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까지 염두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칠월 십구일경 어, 단기적인 흐름은 방향을 돌렸으나 큰 추세가 하락 박스에 갇혀있기 때문에 어, 신규 진입을 보는 분들은 이 박스 상단에서 매도 관점을 가져야 한다. 추세를 돌파하는 어떤 파동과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은 추가적인 하방을 열어둬야 된다라고 어, 말씀드렸는데, 현재 어, 말씀드렸다시피 저항에서 밀린 이후 어, 가격 조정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금일 거래량 동반된 캔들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매물에서 저항받은 모습인데, 캔들의 시가는 앞으로 어, 절대 이탈해서는 안 되는 가격이고, 이탈하게 되면은 어, 낙폭이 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큰 추세가 더욱 장기 침체로 이어질 가능성이 따르겠습니다. 자, 따라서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어, 손절 라인과 가깝게 어, 타점 보셔서 기간 투자한다는 관점으로 보시던가, 큰 그림이 어, 그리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 관망의 스탠스를 잡으면서 어, 방향 전환하는 때가 오면은 어, 그때 관심을 갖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어, 종목 흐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림페이퍼는 어, 현재 가격 기간 조정이 충분히 나온 상황에서 어, 최근 거래량이 들어오며 기준봉이 어, 하나 선 이후 조정 과정이 나오는 어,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변곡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현재 크게 리스크 따르는 어, 위치는 아니고 어, 스윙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포지션을 잡아볼 때 어, 단기 포지션은 한 이천삼백팔십 원 정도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이탈 전까지 매수 영역 보시면 되고, 조금 더 들고 가겠다 하시면은 거래량 들어오면 만들어진 캔들 기준봉의 시가 부근 이천이백 원 라인 음, 체크하시면서 분할 매수 영역을 넉넉하게 가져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저항 구간을 봤을 때는 어, 일 차적으로 한 이천팔백 원 구간 이 가격에서 밀릴 수 있으니까 일 차 분할 매도 가격 라인 체크하면서 어, 종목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씨에스는 현재 매수 영역으로 보이네요. 자, 일단 전반적인 흐름은 어, 앞서 나온 대량 거래량이 물량 이탈로 보이진 않고 앞전 물량 소환 파동으로 보이는데, 최근 바닥권에서 거래량 동반되며 단기 매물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충분히 관심 가질 영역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 단타 스윙, 어, 전부 가능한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오백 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보이고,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을 크게 가져가면서 흔드는 파동을 버티면 충분히, 어, 시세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동전주의다 보니까 큰 비중보다는, 어, 소액으로만, 어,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어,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도 구간은 일단 직전 물량 소화했던 가격 라인 정도에서, 어, 매도하는 시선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림피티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추세를 보면, 음, 하락 수렴 과정 진행 중인 모습이네요. 일단 전반적인 흐름이 하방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어, 매수 타점으로 잡기에는 무리가 따르고, 어, 기간적인 투자가 들어갈 수 있으며, 수렴 상단과 직전 매물 구간이 부딪히는 곳에서 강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면은, 어, 이전에는 나오지 않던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장 당시에 물량을 흡수하고 그 이후부터 현재 수렴 과정이 진행되는 상황인 만큼 수렴의 돌파가 나왔을 때는 매수 포인트로 적합해 보이고, 어, 추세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주가가 갇혀있다 보니까 관심 종목으로만 두고 추후에, 어, 방향 돌릴 때 접근하면 좋을 것으로 예상되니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